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고래싸움에 새우가 사는 길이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대주의는 주체성이 없이 세력이 큰 나라와 강한 자에게 복종하고 섬기며 자신의 존립을 유지하거나 발, 빌붙고자 하는 의식을 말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삼 년 동안 추진해온 외교정책은 사대주의적인 친중 정책이었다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이천십칠 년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이 주중대사로 부임하면서 중국의 신임장 제정식 방명록에 서명하기를 만절필동 공창미래라고 글을 쓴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양자강이 일만 번이나 꺾여 흐르지만 결국은 동쪽으로 간다는 뜻으로 제후국인 한국이 어떤 어려움을 겪더라도 천자국인 중국에 대한 충성을 다한다는 뜻의 사대주의적 충성 맹세를 한 것이라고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여 북경대학에서 강연을 하면서 중국은 단지 중국이 아니라 주변국들과 어울려 있을 때 그 존재가 빛나는 국가다. 높은 산봉우리가 주변의 많은 산봉우리와 어울리면서 더 높아지는 것 같다. 한국도 작은 나라이지만 책임 있는 주변 국가로서 그 꿈에 함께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두고 중국은 높은 산 대국이고 한국은 주변 산 소국이라는 뜻으로 표현했다 하여 굴욕 외교의 전형이며 정유국치의 재현이라는 비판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감염병이 한국에 상륙하여 확산되고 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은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라고 하면서 우한에서 입국하는 중국인 관광객을 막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맹방인 러시아와 북한도 국경을 폐쇄했으며 의료 전문가 폐쇄 건의, 건의와 칠십육만 명이 넘는 청와대 청원이 빗발치고 있었는데도 중국의 눈치를 보다가 조기 방역 기회를 놓쳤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시진핑 한국 방문을 통해 친중 외교를 통한 남북 협상을 진전시켜 보려는 정치적 계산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외교는 상호주의에 기반을 두고 진행돼야 합니다. 지나친 굴종 외교가 되면 결국 얻고자 하는 것도 얻지 못합니다. 더욱 우리나라는 미국과 맺고 있는 혈맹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미국과 중국 관계는 신냉전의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중이 코로나 감염병 발생에 대한 책임을 놓고 더블유에이치오의 지원 중단 선언, 미국의 중국 유학생 추방, 중국 내 미국 투자 기업 철수 등 중국과 미국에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중국 정부의 홍콩 보안법 처리에 대하여 미국은 홍콩에 부여된 특별지위 박탈을 공식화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코로나 책임전쟁, 무역전쟁, 홍콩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한국은 강대국 틈에서 중심 잡기 외교를 잘 해야 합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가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 세븐 회의를 개최하려다 연기하면서 한국을 초청했다고 합니다. 지 세븐에는 중국은 참석하지 않습니다. 명분과 실리의 관점에서 미국과의 동맹이 우선입니다. 그러나 막대한 땅과 인구와 시장을 가지고 있는 중국을 무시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반도에서 불사조처럼 살아온 우리 선조들이 남겨준 외교 교훈을 되새기면서 눈앞의 정치적 계산보다는 국가와 민족의 장래를 위한 현명한 외교로 국가의 안위와 번영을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